예. 그 우리는 그 교육을 받아오면서 그 옳다 아니다, 뭐 맞다 틀린다, 좋다 안 좋다, <laughs> 이쪽이냐 저쪽이냐, 남자냐 여자냐, 늘상 그 양자택일을 강조하면서 어, 교육을 받아왔어요. 그래서 특히나 남자, 여자보다 더 남자들한테 줏대가 있어야 된다. 이것만 이거고 저것만 저거지. 뭐 결단력이 없느냐 뭐 이런 식으로 아, 이쪽 아니면 저쪽을 강요받으면서 성장해 왔어요. 근데 이 그 불교에서는 그러지 않죠. 있다, 없다, 있, 있다고 할 수도 있고 없다고 할 수도 있다. 있다고 할 수도 없고 없다고 할 수도 없다. <laughs> 있는 것도 아니고 없는 것도 아니다. 뭐 그렇잖아요. 흰색과 검은색 사이에 그 불교에서도 사구백비라고 하는 사구백비. 네 가지만 있는 것이 아니고 백 가지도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흰색에서 검은색 사이에 얼마나 많은 색이 있습니까? 밤낮 했을 때 밤, 밤과 낮, 밤하고 낮밖에 없습니까? 쭉 보면 밤도 아니고 낮도 아닌 어중간한 여명. <laughs> 이제 막 동이 틀락하는데 밤이냐 낮이냐 했을 때, 그리고 또 그 해가 지고 어슴푸리해질 때 이게 밤이냐 낮이냐 했을 때, 오, 말 못한다. 음, 그래서 우리가 그 어떤 그, 그 이것이냐 저것이냐, 그러니까 양쪽 <laughs> 어, 흑백 또는 밤낮 양쪽을 그 꿰뚫어 보는, 밤과 낮을 전부 다 꿰뚫어 보는 것을 우리가 불교에서는 중도라고 그러죠. 중도. 음. 상초, 상차, 어. 양쪽을 꿰뚫어 본다. 그러니까 내 마음과 네 마음을 다 살펴보는 거, 뭐 그것을 어, 네 마음도 내가 살펴보고 또 내 기분도 살펴서 그래서 결정하는, 그게 중도입니다. 내 마음만을 갖고 또는 네 마음 갖고 뭐 한다 하면 그건 중도가 아니죠. 우리가 깨닫는다, 깨달았다, 내가 누구인가를 안다. 내가 누구인지를 알기 위해서는 음, 어디로 가야 됩니까? <laughs> 내가 누구인지를 알기 위해서는 나의 밖으로 가갖고는 답을 못 찾죠. 내 안으로 들어와야지 내가 누군지 안다니까. 그래서 내 안쪽으로, 내 안쪽으로 들어와 보니까 그 내 안쪽으로 들어오려면은 점점 저 내 안쪽으로 들어오면은 그 지금까지 내가 가진 지식들, 그것들을 다 놓아버리다. 국어, 수학, 영어, 물리학, 뭐 이런 것들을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배운 모든 지식들, 뭐 아버지한테 멀리 떠날 때 인사를 하고 가야 된다. 뭐, 그리고 아, 그거 보니까 그렇더라고요. 어느 큰 스님한테 찾아갔을 때는 뭐 절을 세 번 하고, 어, 그 내가 그 누구 어느 스님 밑에서 교육을 받은 누구누구입니다 하고, 그리고 큰 스님에게 좋은 법문을 듣고 싶어 왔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게 예의다. 뭐 이런 지식들, 이런 배워 얻은 지식들을 다 놔, 다 놔버리면은 모른다. 돈노사상. <laughs> 우리 성산, 그 성숭산 스님이 늘 말한 돈노사상이에요. 돈노. 지금까지 배운 것을 다 놔버리면은 아는 게 하나도 없죠. 그러면은 아는 것이 하나도 없다. 그러면 내 안쪽으로 들어가 보는 거죠. 안쪽으로 들어가서 내가 누구인 것을 다 그, 아, 그 뭡니까? 반야심경에 보면은 이러지 않습니까? 오온이 개공, 오온개공, 오온이 공임을 알 때, 오온개공, 도일체고액이라. 모든 액난을 벗어났다. 오온, 내 몸뚱어리와 수상행식, 내 몸뚱어리와 수상행식, 그냥 뭐 수상행까지도 빼버리고 그냥 색과 식만 이야기야. 색과 식이죠. 색과 식, 식을 어, 공이라 해버려요. 식이 공이다. <laughs> 그래갖고 그 반야심경에서는 오온이 개공임을 안다. 그건 아공이죠. 그래서 사리자야 아공을 아느냐. 또 거기 사리자가 한 번 더 나와요. 사리자야. 그럼 뭡니까? 법공을 아느냐. 그 밑에 보면 이제 무 안이비설신의 무 사성제, 뭐, 어? 무 다 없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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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없다 아닙니까? 태어나고도 불생불멸 뭐 다 묻자라. 어? 더함도 없고 뺀 끄도 없고 어, 더러움도 없고 깨끗함도 없고 다 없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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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없는 걸로 하니까 뭐가 생깁니까? 반야의 지혜가 생깁니다. 그래서 그 반야의 지혜로 뭐가 생기느냐? 아뇩다라 삼막삼보리. 아뇩다라 삼막삼보리를, 아뇩다라 삼막삼보리를 최상의 궁극적인 뭐 진리, 지혜 뭐 이렇게 표현되잖아요. 그걸로 얻는다. 그게 뭐냐 했을 때 평상심이 도다. 늘 우리 그 조사들이 그러잖아요. 평상심이 도다. 이 평상을, 평상심을 벗어나서 뭘 도라고 할 수 있겠느냐? 이 평상심이 도다. 아뇩다라 삼막삼보리가 바로 뭐냐? 평상심이다. 그럼 평상심은 뭐냐? <laughs> 평상심이 뭡니까? 그냥 평, 그냥 뭐 일상생활 이거? 그럼 일상생활 이거? 이렇게 하는 걸 좀 더 구체적으로 이야기하면, 오, 오욕과 칠정이, 오욕과 칠정을 느끼면서 살아가는 것이 평상심이다. 오욕은 뭡니까? 어, 오욕이라 하면 배고플 때 밥 먹고, 잠 오고 싶으면 잠 자고, 또 종족 보존을 하고 싶은 색정, 색욕, 어? 그리고 물욕, 또 명예욕, 그게 오욕이잖아요. 오욕을 갖고, 그 다음에 칠정, 희노애락, 희 즐겁고, 노 화나고, 희노애 슬프고, 락 즐겁고, 그 다음에 애, 오, 욕, 희노애락, 애오욕. 애는 사랑하다, 오는 증오하다, 욕은 물욕. 그래서 아, <laughs> 오욕과 칠정을 느끼는 거, 오욕과 칠정을 갖는 게 그게 평상심이죠. 나는 오욕과 칠정이 없어. 나는 오직 어, 공이야. <laughs> 공은 아, 반야의 지혜가 공이야. 깨닫는 거 아닙니까? 내가 누구냐 했을 때 그겁니다. 그러나 백척간두에서 진일보하라. 음, 내가 누구냐 했을 때 오온이 개공이다.
오온이 개공임을 알았을 때 거기서 멈춰버리면은, 그러면은 이 오욕과 칠정을 뭘로 설명할 것이냐? 그게 평상심이다. 온, 그 오욕과 칠정을 느끼면서 잘 살아가는 것, 즐겁게 살아가는 것. 부처님이 어, 우리에게 주고 싶었던 건 뭡니까? 괴로움 없는 삶을 살아가도록. 어, 그게 부처님이 어, 우리에게 주고 간 거잖아요. 부처님이 우리에게 주고 가는 것은 내가 이렇게 깨쳤으니까 너희도 깨쳐라 이거 아니, <laughs> 깨쳐라는 것이 아니고 괴로움에서 벗어나는 것. 중생들이 겪고 있는 그 괴로움이 허망하다. 허망이라는 건 원래 없다는 이야기라. 허망한 것이니까 괴로워할 것도 없는데도 불구하고 괴로워하고 있구나. 그것을 깨쳐주려고. 그래서 괴로움 없는 삶을 살아가도록 해주고 싶어서 어, 부처님이 그렇게 애쓰시다가 갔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내가 누구인가 참나를 발견하게 되면, 참나는 뭡니까? 어, 보고 듣고 말하고 느끼고 냄새 맡는 그, 그자 어, 분별심이 없는 그 순간, 그 상태, 그것이 어, 뭡니까? 참나. <laughs> 그러니까 참나로서 그 이게 원래 나야, 내 원래 내다 이거라. 원래 내가 있는데 그, 그, 그 참나만 있으면은 어떻게 인간이 살아갈 건가요? <laughs> 참나에서 진일보하라. 깨달으면은 평상심으로 살아가라. 참나만 그 느끼갖고 저기 참, 저 참나무 숲 속에서 어느 도인이 가만 앉아갖고 명상에 잠겨 있다. 그러다가 인간의 탈을 쓰고 왔기 때문에 뭐 백 세쯤 되면은 그 지수화풍으로 몸뚱이가 사라져 버린다 아닙니까? 그걸로 끝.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그래서 참나를 찾은 이후에 행복한 삶이 이루어져야 돼요. 행복한 삶이 이루어지려면 평상심으로 나아가야 된다. 평상심이란 것은 뭐냐? 오욕과 칠정이다. 근데 오욕과 칠정을 다 느끼면서 부처님도 그 화도 내고 자기 그 제자들이 엉뚱한 짓거리를 할 때 부처님도 화를 냈어요. 뭐 부처님이라 해서 맨날 웃고 다니는 건 아니잖아요. 어, 호되게 꾸중할 때는 호되게 꾸중하고, 그 부처님도 그 오욕과 칠정을 다 표현하면서 살았어요. 그 부처님 오욕과 칠정 빼고 그럼 뭐 돌덩어리? <laughs> 그건 아니다 아닙니까? 부처님도 하나의 인간으로서 오욕과 칠정을 다 표시하면서 살았어요. 그 단지 이 차 화살은 맞지 말자. 이 차 화살이 집착이잖아요. 집착. 우리가 그 하나 예를 들어서 음, 명예욕. 아, 명예욕 그 나쁘니까 그 명예욕 가지면 안 된다. 그 말이 안 되잖아요. 내 국회의원이 되고 싶다. 어, 그래서 국회의원이 돼서 어, 좋은 정책을 만들고 어, 백성들, 국민들에게 편안함을 주고 싶다. 내가 사장이 되고 싶다. 내가 돈을 많이 벌어갖고 어, 그래서 그 평등사회 없는 자에게도 좀 나눠주고 싶다. 어, 이게 일 차 화살이에요. 내 혼자 잘 먹고 살겠, 살겠다. 내가 권력을 가져갖고 좀 휘둘러 봐야겠다. 이게 그 집착이잖아요. 그 집착, 이 차 화살을 맞지 않고 어, 일 차 화살을 맞은 상태로서 살아가는 거. 오욕과 칠정을 어, 갖고 어, 이 괴로움 없는 삶을 살아가는 거. 이게 아마 부처님이 우리한테 어, 가르쳐주고 싶었던 것이 아닌가. 그래서 이 뭔가 그 깨달았다는 그 그런 기분이 든 사람들, 이렇게 대화를 나눠보면 아, 정말 공함에 공함에 빠져 있는 것 같아. 공함에. 어, 모든 것이 다 공하다. <laughs> 저 산도 공했고 물도 공했고 다 공인데 부질없이 그렇게 뭐 탐욕을 부려서 뭐 하겠냐. 어? 이렇게 표현해요. 그러니까 내가 아무 욕심 없이 사니까 편안하다. 이렇게 표현돼요. 욕심이라는 건 집착이죠. 그럼 욕심을, 그 오욕과 칠정을 갖고 살아라는 것은 욕심을 부리라는 건 아니에요. 집착. 그러니까 욕심을 달리 표현하면 집착. 그런 것. 우리가 만약에 서울대학교 가려고 열심히 공부를 했는데 서울대학교 떨어졌다. 아, 나는 병신처럼 암만 공부해도 안 되는구나. 나는 죽어야 돼. 이게 집착이죠. 그럼 서울대학 떨어졌다. 우리가 어, 깨달은 사람 같으면 어, 깨, 어, 내, 내가 그, 내보다가 더 능력 있는 사람들이 많구나. 꼭 내가 뭐 일 등이어야 될 이유가 있느냐. 뭐 서울대학교 같이 시험 쳐갖고 내보다 더 뛰어난 사람들이 어, 있었으니까 내가 뒤로 물렸을 뿐이다. <laughs> 내가 뭐 항상 어디 가더라도 꼭 일 등을 해야 된다는 이유가 어디 있느냐. 뭐 이런 식으로 어, 자기 자신을 받아들이면은 그렇게 많은 괴로움이 없죠. 오욕과 칠정을 즐기면서도 그렇게 많은 집착은 느끼지 않는다. 그래서 우리가 깨치면은 그 공에 빠지는 게 공, 그러니까 뭐 무안이비설신, 뭐 무고집멸도, 뭐 이렇게 다 이제 물어 나간다. 끝나 그 반야심경에 보면 무에서 반야의 지혜가 나오고 반야의 지혜로 아뇩다라 삼먁삼보리를 얻었다. 삼세제불이 아뇩다라 삼먁삼보리를 얻었다. 뭘로? 반야의 지혜로. 아뇩다라 삼먁삼보리는 무엇이냐? 그것이 바로 평상심이다. 그럼 평상심이란 게 무엇이냐? 오욕과 칠정이다. 이런 이야기입니다.